그것도 예, 그것도 있으세요.
저 그런 건 있는데. 아, 그것도 그게 이명이에요?
예. 그리고 내가
아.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박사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클라라 박사님을 모시고 이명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박사님 삐 이런 소리가 제 귀에 이렇게 들려요.
저도 가끔 들려요. 예.
그래서 내 나이는 아직 그런 나이가 아닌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laughs> 아니, 나이하고 상관없어요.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 이 귀에서 삐 소리 나는 이 이명은 무엇일까요?
이명은요, 내이, 청신경, 그 다음에 뇌 등의 소리를 감지하는 신경 통로가 있거든요. 그 신경 통로와 연결되는 신경계통의 이상에 의해서 비정상적으로 과민하게 느끼는 거, 예, 주관적, 객관적으로 느끼는 것들을 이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나친 소음이 너무 많이 노출되거나 또는 내이가 손상되거나 또는 노인성 난청이 가장 흔한 원인이기도 하고요. 또는 내이염이나 중이염, 그 다음 청신경 종양이나 뇌종양 또는 중이의 근육 수축 같은 것들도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이명이 나이가 드신 분들이 걸리는 건 줄 알았는데 요즘 젊은 층에서도 이 이명증이 되게 많이 걸린대요.
네. 네.
아무래도 이 귀에 이렇게 이어폰을 다 하나씩 끼고 다니잖아요.
네.
이 이어폰 때문에 이명증이 걸린다는 말이 있는데 맞는 건가요?
예, 왜냐하면 장기간 우리가 소음에 노출됐을 때는요, 우리가 이제 난청이 되기 쉽고요. 그 난청이 이명으로 갈 수가 있어요. 헤드셋 같은 경우 완전히 소음을 차단하고 거기서 울리는 소음을 계속 듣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귀가 굉장히 쉽게 피곤해지는 거죠. 예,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명이 걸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헉, 그럼 저희 아이들 셋 다 끼고 있는데 오늘부터라도 말려야 되겠어요.
<laughs> 빨리 빼!
또 한바탕 또 싸움이 나겠네요.
<laughs> 전쟁을? 네.
<laughs> 그렇다면 이 이명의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laughs> 종류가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삐 소리가 나고, 어떤 사람은 또 소리가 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샤 바람 소리가 나거나 물 소리가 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저 그 소리예요. 바람? 오, 그런 소리도 나는구나.
그다음 맴맴맴맴 하는 것처럼 매미 소리도 들리는 사람도 있고요.
아, 그래요?
또 어떤 분들은 아, 내 심장 소리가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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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심장이 두근두근해서 <laughs> 이것도 이명증이에요?
근데 그게 귀에서 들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 그렇구나.
예, 맥박 소리도 들리시는 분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아, 와.
예. 특히 우리 몸이 피곤하거나 잠을 못 자거나 그럴 때는 이 이명 증상이 훨씬 더 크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심리적인 것도 굉장히 많고, 어떤 분들은 아, 이것 때문에 못 살겠어 라고 하는데 점점 더 신경 써서 더 이게 소리가 크게 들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 이명을 방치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명을 방치하게 되면 이게 난청으로 이제 계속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명이 있다고, 아, 이거 보통 일반 사람들의 한 5 내지 15% 정도가 이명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거를 그냥 방치하지 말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우리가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기저질환 때문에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음, 오, 네.
고혈압이나 신장병이나 당뇨병 같은 것들 때문에도 이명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원인이 무엇인지를 잘 파악은 하고 계셔야 돼요.
음.
예.
그렇구나. 그렇다면 이 이명의 종류가 뭐 있는데 뭐 주관적인 이명이라든지 객관적인 이명 이렇게 불리는데 이건 어떤 차이가 있나요?
주관적인 이명은요, 소리가 나만 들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듣지 못하고 이제 나만 이상하게 귀에서 소리가 나, 삐 소리 안 나니?
어, 어,
어디서 물이 지나가는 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근데 다른 사람은 몰라.
안 들리지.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주관적인 이명이고, 예.
어. 아, 그게 주관적인 이명.
객관적인 이명은요, 다른 사람한테도 들릴 수 있게 큰 소리가 나요.
네. 큰 소리가 나요?
예, 예를 들어서 내가 턱 근육이 안 좋다 할 때 떡 떡 소리가 나는 거.
어, 네. 어, 네.
예, 그건 나도 들리고 다른 사람도 들릴 수 있잖아요.
그쵸. 어,
예, 그리고 또 내가 이제 눈을 돌릴 때도 소리가 난다는 거.
음. 똑쭉쭉쭉 소리 나는 거.
<laughs> 그것도, 예, 그것도 있으세요.
저 그런 건 있는데?
그래.
아, 그것도 그게 이명이에요?
예, 예, 예. 그리고 내가 그 심장 소리, 맥박 소리까지도 나을 수가 있어요.
아, 어, 네.
예, 근데 주관적인 이명보다 이렇게 객관적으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특히 내가 심장이 빨리 뛰는 게 잘 들려요 라고 하면 심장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오, 음, 음, 네, 음, 네. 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미리 잘 찾아서 체크를 해보시고요.
아, 그게 이명이군요. 그냥 저는 그냥 우리 몸에서 나는 그냥 자연적인 <laughs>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이명이군요.
<laughs> 네, 예, 이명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처음 알았네요. 오, 네.
예.
오. 그렇다면 이명이 약물 없이도 치료가 가능할까요?
어떤 증상이냐에 따라서 약간 달라요. 예를 들어서 기저질환이 갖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명이 생겼다라고 하면 반드시 이제 거기에 관련된 약들을 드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생활 패턴을 바꾸셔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그냥 삐 소리가 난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이제 심리적인 것, 불안이나 우울 같은 것들이 같이 동반돼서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렇게 낮춰주는 그런 생활 습관을 바꾸시는 게 더 좋겠고요.
음, 어, 네. 음,
잠을 못 자가지고 이렇게 삐 소리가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과로하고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런 분들은 그거 먼저 해소를 하는 게 좀 약을 많이 먹는 거는 별로 좋지 않으니까 그거 먼저 해설하시는 게 좋겠고요.
맞아요. 어, 음, 네. 음,
특히 달팽이관의 혈액 흐름이 잘 안 돼서 생기는 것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혈액 흐름이 잘 될 수 있도록 식생활도 바꾸고 거기에 걸맞는 약들도 드셔야 되는 거죠.
음. 그렇다면 이제 이명을 약물 없이 우리가 치료를 하려면 평상시에 또 잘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그쵸.
네.
항산화제가 굉장히 많은 야채나 과일, 특히 이제 칼라가 굉장히 진한 그런 과일이나 야채를 많이 드시면 더 좋죠.
어, 네. 음, 음. 네.
예.
우리가 그런 것들을 챙겨 먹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정말 정말 못 챙겨 먹는다고요?
어,
<laughs> 예, 그럴 때는 이제 영양제를 좀 드셔보시는 게 좋은데, 지금 첫 번째로 제가 갖고 온 것은 Ginkgo biloba라잖아요.
어, 음,
이건 은행잎 추출물 많이 들어보셨죠?
음. 네.
어디에 좋다고 들으셨어요?
혈관? 혈액?
네, 혈액 흐름을 깨끗하게 해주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죠.
어, 음,
그래서 Ginkgo biloba는 우리가 혈액뿐만 아니라 우리 달팽이관에 특히 여기서 이제 삐 소리를 잘 감지를 하는데 거기에 혈액 흐름을 잘 돌봐주니까 이명이 좀 가라앉는 효과도 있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얘네들은 혈액 흐름을 좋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뇌에도 산소가 잘 공급돼서 집중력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항산화 효과도 굉장히 좋고요.
집중.
이렇기 때문에 수험생 젊은 사람들도 이런 것들을 계속 들으면 이제 혈액 흐름도 좋고 원기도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힘이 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제 사이드로 이명도 해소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음.
하지만 얘네들은 혈액을 약간 묽게 하기 때문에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이라든가 수술을 할 예약을 잡혔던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좀 자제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예. 두 번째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비타민 B12입니다. 비타민 B12는 우리가 코발라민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음.
주로 동물성 식품에 많이 들어있고요. 코발라민의 기능은요, 뇌와 신경계의 정상적인 기능하고 그다음 적혈구 형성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빈혈이 있을 때 빈혈은 철분만 생각하시잖아요.
음. 네.
근데 비타민 B12가 부족해도 빈혈이 될 수 있어요.
음.
근데 가뜩이나 이명 때문에 어지러운데 빈혈까지 겹치면 더 안 좋잖아요.
음. 그쵸. 네.
그리고 연구 보고에 따르면요, 비타민 B12가 부족했을 때 우리가 이명 증상이 훨씬 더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심해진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명에서 혈액 흐름을 Ginkgo Biloba 은행잎 추출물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B12를 보충을 해주시면 이제 빈혈뿐만 아니라 이명까지도 잡을 수 있어서 우리 몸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은 아연입니다. 아연은요, 신경세포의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부족했을 때 시각, 청각, 미각, 후각 모든 오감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귀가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또는 이제 달팽이관에 스트레스 받아서 이런 신경 전달이 잘 안 돼서 삐 소리가 날 때 그때 아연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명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고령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일반인이나 그다음 청소년들도 많이 겪는 질환이거든요.
음. 네.
그랬을 때 이렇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필요한 비타민과 무기질, 아연과 그다음에 비타민 B12, 이거는 뭐 적혈구도 만들어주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혈액 흐름을 좋게 하는 은행잎 추출물까지 이렇게 모든 혈액도 원활하게 순환이 될 수 있게 하고, 그다음 우리 달팽이관, 청각 기능, 그다음 뇌신경 기능까지도 보호해 줄 수 있는 이 세트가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음. 음. 삐 소리 나는 게 저는 그냥 지나가면 낫겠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냥 방치하면 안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증상이 굉장히 많은 걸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요, 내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고요.
음. 네.
잠을 잘 주무시는 거, 그리고 너무 이렇게 계속 삐소리가 나 신경이 쓰인다.
네.
그럼 우리가 백색 소음이라고 자연의 소리, 물소리 이렇게 반복되는 소리를 해서 그걸로 같이 소음을 없애는 그런 효과도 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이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